네, 여러분들도 이렇게 살림을 하시다 보면 베란다의 어떤 공간에 딱 맞는 가구를 놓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실 경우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항상 수납장을 사도 수납이 부족하고, 네, 그럴 경우에 이렇게 셀프 제작을 해주시면 그 공간에 딱 맞는 맞춤 수납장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창가 쪽에는 창문 밑으로 책장을 높이에 딱 맞춰서 제작해 줬고요. 사용 목재는 아카시아입니다. 셀프 인테리어를 하는 이유는 이렇게 어떠한 특정 공간에 딱 맞는 가구를 넣고 싶을 때, 이럴 때 셀프 인테리어 말고는 방법이 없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곳처럼 윗면이 옆면을 덮게 이렇게 제작을 해주시면 되고, 아래쪽을 보면 아래쪽엔 이렇게 걸레받이, 지금 맨 밑에 수납이 조금 떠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는 이렇게 걸레받이 목재를 대서 앞을 가려 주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세로 칸막이를 일자로 놓을 경우에는 어떻게 조립하면 되나요? 라고 질문을 많이 주시는데요. 지금 보시면 방법은 아래부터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아래 먼저 가로 선반을 다 부착하시고요. 가로 목재를 다 부착하시고 세로 칸막이를 붙여주시는데 아래부터 조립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래부터 목공 본드를 양쪽으로 다 바르고요. 껴 넣어서 피스 박을 수 있는 한쪽 부분에만 피스 결합을 해주시고요. 그게 완료가 되면 두 번째 가운데를 또 부착을 해주시는데 또 양쪽에 목공 본드를 바르고 세로 칸막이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한쪽에서 피스 결합, 그렇게 한쪽만 해주셔도 매우 튼튼합니다. 목공 본드를 바르기 때문에.
Good.